마가복음 9장 24절의 말씀입니다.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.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. 네, 이 이야기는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고백하는 그 귀신 들린 귀신 때문에 그 아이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이 좀 떠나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구할 때, 가능하다면, 그가 구할 때 <clears throat> 가능하다면 귀신을 쫓아달라고 그렇게 말했을 때 믿음, 예수님께서 믿음을 말합니다. 믿는 사람, 그 믿음 가운데 불가능한 일이 없다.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아버지가 믿습니다. 하지만 내 믿음이 부족합니다. 내 믿음이 부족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 말합니다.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리스찬으로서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하죠. 믿음은 우리 삶의 키입니다. 내 신앙 여정의 키이고 또 믿음은 내 삶의 능력이 되어집니다. 지금 마가복음 9장에 나와 있듯이 그 믿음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떤 능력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고 또 어떤 믿음이냐에 따라서 전혀 <clears throat> 그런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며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말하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? 그 답을 이후에 그 아버지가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고 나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. 곧 예수의 능력을, 곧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는 거죠. 그 믿음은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. 그냥 내 생각을 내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겠다. 이 병이 나을 것이다. 나의 욕심 아니면 내가 원하는, 내가 바라는 것을 확고하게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. 무엇을 내가 믿는지를, 그 믿음의 결과, 믿음이 일어나고 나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생겨진 그 결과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병이 날 것이다. 그 결과에 대한 어떤 확신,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라는 확신이 아니라 믿음은 내용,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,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, 하나님의 모든 주권을, 하나님의 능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, 하나님의 아들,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것을 내가 믿는다. 근데 아버지는 그 믿음이 부족함도 없습니다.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, 예수님의 능력을, 예수님의 권한을 잘 알지 못했다는 거죠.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앞에서 정말 놀라운 능력을, 그 귀신 쫓아내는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 아버지는 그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다. 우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지금 그런 능력들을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그러한 일들을 보여주신다라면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 텐데, 지금 예수님이 그렇게 나타나서 내 앞에서 능력을 펼쳐 보이시지는 않잖아요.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이 믿음의 내용을 가질 수가 있겠는가? 바로 하나님의 말씀, 곧 예수님 하신 일들, 이 마가복음, 마태복음, 누가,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, 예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, 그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를 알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게 되어진다. 예수를 그 정말 나와 아주 가까운 분으로, 살아계신 존재로, 인격체로서 마치 내 옆에 있는 아내, 남편, 자녀들, 아니면 내가 모시는 훌륭한, 내가 존경하는 그러한 사람처럼, 뭐 사람처럼은 아니더라도 아주 구체적으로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이름을 부를 때 그분을 알 수 있고 그분을 기억할 수 있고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어진다. 이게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, 내가 더 잘 믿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정말 이런 마가복음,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매일매일 오늘도 묵상하면서 그 예수님을 실제적인 실체로서 내가 알 수 있도록, 내 마음에 채울 수 있도록 인격체로서 좋은 관계를 맺어 나는 예수님과 친구로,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며 살아간다라는 그러한 구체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. 부디 어떠한 그 환상적인 아니면 어떤 결과를 가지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보다 정말 구체적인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더욱더 알아서 예수님을 나의 인격체로서 좋은 그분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